쏘나타가 페이스리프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기존 메기 같아 보이는 디자인으로 시장에서 많은 욕을 먹어서 그런지 이번에는 거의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쏘나타 컨셉트카 시절에는 이렇게 나오면 초대박이라는 반응이 많았지만 막상 양산된 쏘나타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였습니다. 국민 세단이라고 불리우던 쏘나타가 디자인 측면에서 아쉬운 평가로 판매량 이십일 위까지 뚝 떨어지면서 시장에서는 단종될 것으로 예상이 되었지만 아직 단종까지는 아니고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과연 이번에 출시되는 쏘나타 페이스리프트는 어떤 판매 실적을 낼지 궁금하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은 언제이고 예상되는 내부, 외부 디자인은 어떻게 되는지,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의 가격은 얼마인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의 쏘나타는 현대자동차에서 생산하는 중형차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처음 도입되었으며 이후 여러 번의 재설계와 업데이트를 거침으로 현재의 쏘나타로 발전하였는데요. 쏘나타는 넓은 실내와 편안함, 저렴한 가격으로 알려져 있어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차량을 찾는 가족과 개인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출시일은 언제일까요? 현대차 발표 자료에서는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출시일을 이천이십이 년으로 되어 있었지만 쏘나타의 판매 부진, 반도체 공급 이슈 등 현실적으로 어려우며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쏘나타 페이스리프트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전면 디자인은 여러분이 보았을 때 어떠신가요? 현대차가 일자형 램프를 스타리아, 그랜저, 코나순으로 패밀리 룩으로 밀고 있는데요. 쏘나타 역시 그랜저와 마찬가지로 가로로 쭉 이어진 일자형 디알엘 램프로 내놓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랜저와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랜저와의 차이점은 헤드램프 부분이 다르다고 볼 수 있겠고 앞쪽 그릴이 그랜저와는 다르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랜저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는 만큼 중후하게 표현했다면 쏘나타의 경우 조금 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하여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확실히 기존 쏘나타보다는 디자인이 괜찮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의 후면 디자인은 어떨까요? 기존 쏘나타의 경우 일자로 이어지다 끝에서 디귿자로 떨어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에서는 일자 디알엘이 위쪽으로 올라가며 기존 쏘나타보다 균형이 더 좋아 보이고 고급스럽고 모던한 느낌의 후면으로 변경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의 내부 디자인은 어떨까요? 내부 디자인의 경우 기존 계기판과 센터 fascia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최신 쏘나타의 페이스리프트 실내는 아직 완전하게 공개는 되지 않았지만 그랜저와 코나 등에 적용되는 십이 점 삼 인치 통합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기어 노브가 기존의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의 공간이 있었다면 코나와 그랜저에 적용된 것처럼 핸들 뒤쪽 column식 기어로 변경하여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의 공간을 넓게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현재 쏘나타의 시작 가격은 이천오백사십만 원부터 시작하고 인스퍼레이션 가격은 삼천삼백십팔만 원, 옵션을 추가하면 삼천만 원 중후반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페이스리프트 쏘나타의 가격은 현재의 쏘나타보다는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천칠백만 원에서 이천팔백만 원 정도로 시작하여 옵션을 넣으면 삼천만 원 후반에서 사천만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디자인에 대한 많은 지적을 받다 보니 내부적으로 많은 고심을 했다. 아쉬운 점을 개선하고 회사의 디자인 철학을 더 잘 전달하기 위해 노력했다 라고 말하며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예상도를 본 사람들의 평가는 어떨까요? 이렇게만 나오면 바로 산다. 그랜저보다 괜찮다. 전면부가 그랜저보다 예쁘다. 쏘나타에서 스타렉스 향기가 난다. 이전 쏘나타보다 괜찮다 등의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출시일, 예상도, 가격, 사람들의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올해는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뿐만 아니라 이브이나인 출시, 산타페 풀 체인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등등 다양한 자동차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자동차에 대한 유용한 정보와 정비 꿀팁, 신차 정보 등 자동차 정보에 대해서 소개할 예정이니 자동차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